오늘은 제가 댄스 가수 유랑단에 공연을 하러 가게 됐습니다. 주위에서 엄정 언니 거 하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우리 스우파에서 만난 우리 인연 보아 마스터님의 무대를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2주 정도 엄청 연습 많이 했고, 제가 사실 이렇게 방송 댄서로 이렇게 하는 게 엄정 언니 드리머 이후로 처음이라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혼자 연습 되게 많이 하고 틀리면 안 되니까 <laughs> 최선을 다했습니다. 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죠. 자, 헤매를 다 하고 고려대학교 화정체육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아, 벌써 하고 계시네요.
죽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주키 안녕.
저는 멋쟁이 죽기입니다.
그렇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우리 앞에 디렉을 맡아주시는 HG.
안녕하세요. 아시죠, 저?
<laughs> 알죠? 알죠, 알죠? <laughs> 아니, 여러분들 저 이렇게 방송 이렇게 하는 거 처음인데 어떠셨어요? 저랑 저 데리고 연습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수월했고요. 효진이 누나는 신경 1도 안 써도 돼서 그냥 알아서 <laughs> 척척 박사라서 너무 수월했습니다.
어머, 어머,
역시 그냥 역시.
역시 멋진 선배님, 멋진 선배님, 역시.
방송인이시다. 어머,
역시지 뭐 역시.
아니, 그래서 조금은 관심이 필요하긴 했어요, 사실. <laughs> 너무 잘해도 문제다.
너무 잘해도 <laughs> 그치?
관심을 못 받는다.
맞아. 너무 잘해도 문제.
<laughs> 자, 오늘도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아.
파이팅! 안녕. 머리를 아주 멋들어지게. 모리아나 그란데 멋들어지시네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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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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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 착입니다. 어떠세요?
이야, 우아, 근데 웃긴 거 뭔 줄 알아요? 광주 보안 입고 일어났는데 저 이거 이 바지 입었거든요.
니? 운명이다.
쌤이 딱 이거 골랐잖아요.
내가 골랐지.
근데 탑이 너무 잘 어울린다 지금.
감사합니다.
또 살이 너무 많이 빠졌어. 그죠?
최근에 많이 좀 붙었지 않아?
아, 그때는 너무 빠졌었고, 근데 그래도 지금 예볐어요.
그때보다. 진짜?
예볐다는 표현.
예볐다?
<laughs>
경상도 사람들은 알 거야, 무슨 말인지. 예볐다.
예볐다 아시죠?
흰캐씨 와보세요. 제 브이로그 찍고 있거든요.
아, 저 지금 옷차림이 너무 좀 그렇긴 한데. 너무.
아니요, 괜찮아요. 제 브이로그는 저보다 좀 후질구레해야 출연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면 좀 이렇게 출연 안 돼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무슨 그거 하세요?
아, 오늘요?
무슨 무대?
아, 제가 설명하자면 조금 긴데 다 들으실 준비.
짧게 해주세요. 아니, 짧게 해주세요.
저는 팀 엄정화로 함께하고 팀 화사로 함께하고 이번에 현아 누나와 엄정화 누나가 함께 콜라보를 하기 때문에 거기서 참여하면서 현아 누나 무대에도 올라가게 되었고 단체 무대 디렉팅.
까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끌게요. 안녕. 컷.
<laughs> 아니, 유랑단 아들이에요.
진짜 바쁘시네.
유랑단에 난 아들. 제일 유랑단에서 제일 뭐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침부터 와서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지금 뭐, 아, 렌즈 가리고 있는 거 아니죠?
아니야, <laughs> 일부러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뭐 내가 느끼기에 그래.
얍! 이게 가리는 거고, 이거는 오빠가 딱 밑에 하고 있어.
이렇게 내가 되어져 있구나.
완전히 되고 있어.
아.
오, 딱이야.
유랑단 TVN 사랑해요. 돈 더 주세요.
이런 날 두 번째 아들.
되게 멋지세요.
나 되게 멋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댄서 HG 김현규고요.
우와, 우와.
근데 왜 쭈쭈를 계속 그렇게 만지세요?
이거 보세요. 근육, 가슴 근육
느낌 좋아서.
아, 느낌?
보세요.
<laughs>
가슴 근육, 형 가만히 계셔야 돼요. 가슴 근육 보세요.
오빠가 되게 몸 크게 나와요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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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해야지, 야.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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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turn it up, turn it up, turn it up.
아, 형 그거 멋있던데? 뭐? 이렇게 날아가는 거?
아, 6, 7, 8.
5, 6, 7, 8. 아! 아!
Wow, wow, wow.
아, 여기 좀 위험해가지고 이 정도까지만.
아, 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그대로 확인하세요. 막 여기까지 뛰더라고, 다리가.
어.
엉덩이 차.
난리나?
제가 좀 날라다녀요 무대에서.
난리나? 난리나?
엉덩이를 어떻게 차요?
아, 형 엉덩이 이렇게 차.
와.
완전 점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아, 이게 옆 사람이 엉덩이 차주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형 멋있어.
기현이도 멋있고 효진이 누나도 멋있고 저희 다 멋있어요.
그리고 당신도 멋있습니다.
아, 당신
그리고 당신도
너가 제일 멋있어.
누굴까요?
나는 관계 같은 말이긴 한데 뭐 하나 말.
나도 관계 같다는 말.
아, 그래? 아, 관계 말고. 그렇답니다.
너가 제일 멋있어.
너가 진짜 멋있어.
너가 짱이야.
옷이는 너네들.
너 존재만으로도 짱이야.
고마워, 얘들아.
아니, 거기 말고.
아니, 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공연은 시작되었습니다. 오리아나 그란데 잘하자. I got you. 지하 1층입니다. 방금 Girls on Top을 끝내고 우먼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우먼 제가 오른쪽이 많아가지고 우리 헤어쌤, 우리 해나, 혜신쌤이 이렇게 힘을 주셨어요. 예쁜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까 택시에서 봤던 분이랑 다른 분인 것 같은데 혹시 새로 오셨나봐요.
저는 두 곡을 끝내고 넉다운이 됐고요.
네. 젊으시잖아요. 잘 버티셔야죠, 두캐씨. 네?
이 무게를 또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나 이 무게를 얘야. 왕비가 이 왕관의 무게를 버텨야지.
진짜 오늘 저희 헤어쌤도 힘을 주셨는데 여기는 못 이겨요.
아무도 못 이겨. 저희는 이제 엔딩 무대 하러 가는데요. 지치셨죠? 아니요. 괜찮으세요? 건강하시네요, 다들. 이제 마지막 무대를 위해 가보시죠. 오늘은 아이키 언니 팬미팅 공연과 보아 언니 행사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두 탕을 뛰는 날입니다. 사실 아이키 언니 팬미팅 하기 전에 프라우드먼 모니카 언니 콘서트도 원래 공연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몸이 안 좋았어가지고 멤버는 다 내가 모아놓고서 결국 내가 빠져가지고 아이키 언니랑 한이 언니랑 두 분이서 하셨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관리를 좀 잘해서 아이키 언니 팬미팅 공연은 멋지게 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공연장으로 도착했고 언니를 축하하기 위해 빨간색 레드 장미를 준비했어요. 무대 등장할 때 깜짝으로 주고 싶은데 과연 깜짝이 될지. 깜짝이를 늘 좋아해 나는.
가보시죠. 도착을 했고요. 저희는 곧 5분 뒤에 리허설을 하러 올라가는데, 어머, 주인공이신가 봐요?
아니야. 언니, 지금 언니 핀을 봐봐. 언니 지금 머리 굉장히 공들였어.
맞아, 굉장히 공들였어. 제 뒤통수 보시면 깜짝 놀라시는데 사실 저도 그렇고 노제도 그렇고 이길 생각밖에 없는 거야.
지금 이길 생각밖에 없는 거야. 난 절대 지지 않아.
그럼 우리가 어디 가서 져?
지면 안 되지.
그럼 눈 아래 그 큐빅이.
아니 이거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메이크업 선생님이 그러니까 메이크업 하다가 반짝이 갑자기 나한테 얼굴 쏟으신 거야.
네. 네. 해명해보세요. 네. 쏟으셨어 일부러.
그래서 붙었어 이렇게.
그렇게 예쁘게? 사실 나도 큐빅 박아달라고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작은 거라도 할까 했는데 지금 이미 머리에 지금 철심을 많이 박았어.
핀통이야 여기 지금 핀통.
얘 지금 핀통이야. <laughs> 지금 저희 샵에 지금 핀이 제 머리통에 지금 다 갖다 쑤셔놔가지고 나름의 힘을 줬기 때문에 큐빅은 생략하는 걸로.
언니한테 다 갔다는 소문이.
잘해보자. 그죠? 아이키 언니 화이팅!
화이팅!
효진초이 화이팅! 노제도 화이팅! <laughs> 아이키 언니 또 이끼님들께서 음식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끼님들. <laughs> 벌써 맛있어.
너무 맛있어.
벌써 맛있어해. 맛있어?
응.
맛있겠다. 언니!
또 함께 해주셔가지고. 대박!
저희 선물이라고요?
네, 감사해요. 진짜 제가 감사해가지고 선물을 준비했는데. 진짜로?
뭐야 진짜?
응. 뭐야? 지금 한번 봐봐. 근데 내가 그래서 발 사이즈 물어봤잖아.
어, 좋아. 아니
응. 나는 무대 의상 같이 신발 맞추려는 건 줄 알았어.
나는 그거랑 언니 뭐 혹시 광고하시는 거 퓨마에서 <laughs> 선물 들어와가지고.
끝났어.
끝났어요? 자, 퓨마 또 연락 부탁드립니다. 우리 열어보자, 열어보자.
그냥 개인 행사. 야, 너랑 되게 잘 어울려.
너랑 너무 잘 어울려. 너 이거 진짜 어울린다.
와, 이게 잘 어울려. 나 이거 언제 신을래?
나 봐요.
이거 효진 딸, 효진 딸, 효진 딸, 효진 딸. 나 진짜 오늘 이거 신을래. 예쁘지?
언니!
근데 진짜 내가 너 진짜 고마워. 사실 니네
뭐야? 야.
아니야. 야, 니네 돈 잘 벌잖아. 근데 내가 돈으로 주기 좀 그래가지고.
아니 사실 돈도 좋긴 한데.
아, 그래?
저희 단가 대충 아시죠? 아, 자.
오빠 나 옷. 야 찰떡이야.
야, 옷이 산다. 옷이 산다.
오빠, 야, 나 이거 신어야지.
언니 감사해요 진짜.
아싸. 아니야, 내가 고마워.
뭐야 진짜.
진짜로.
대충이면 안 되겠다.
응.
연습하자, 연습하자.
아니 언니 우리 지금 이거 정할 때가 아니야.
저희가 또 옷을 각자 입기로 한 건데 너는 7번이고 나는 또 91이다.
각자 입기로 한 건데.
나이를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넌 7세고 나는 뭐 91세냐?
7세. 91년생? 91년생.
<laughs> 진짜 각자 입기로 했는데 이렇게 입고 우리 흰색과 검은색인 게 우리 너무 개그야.
그것도 흰색 검은색. 맞아, 개그야.
시작인가요? 아이키 언니 팬미팅 너무 축하드리고요. 누가 봐도 효진. 누가 봐도 <laughs> 야, 너도 이뻐.
어, 진짜 언니 멋있어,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나 혼자 뭐 프로포즈?
야, 넌 프로포즈. 야, 난 누가 봐도 약간 그 뭐야, 마귀가 꼈어. <laughs>
아, 축하해. 약간 이런 느낌이다.
축하합니다.
언니, 내 마음을 받아주실래요?
너의 로맨스는 언제 끝나니? 아이키 언니랑?
일단 언니가 받아줄 때까지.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열정적으로. 난 이거.
언니 근데 또 검은색이야 또.
그러니까 또 검은색이야.
신기해.
우리 취향을 너무 잘 아셔, 언니가.
<laughs> 우리 약간 취향 저격했네.
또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곧 이제 올라갑니다. 아이키 언니 팬미팅 저희는 잘 끝났고요. 재밌었다, 그지?
완전.
이거 언니가 또 팬미팅하고 막 이런 거 보니까 또 뭔가 뭉클하지 않았어?
나 진짜 뭉클했어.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런 막 멘트하고 그 영상 보는데 언니 진심이 느껴지고.
응. 그러니까 또 이제 개인 팬미팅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진짜 이게 신기해.
그니까 너무너무 너무 값진 시간이었고 즐거웠어.
응. 난 그리고 우리가 항상 안 변하는 게 너무 신기해. 항상 변치 않고 만나면 와 진짜 너무 재밌다. 같은 얘기 또 해도 재밌고.
그니까 맞아. 이런 우리 변치 말자.
진짜. 도와들도 지금 맨날 서로 도와주고.
그니까 이렇게 이현이 저희 이렇게 또 연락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시길 끝까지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그리고 신발 잘 신을게요. <laughs> 돈으로 주셨어도 너무너무 좋았을 거예요.
<laughs> 맞아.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우리 신발 하나 더 받게.
한 번 더 하자. 신발 하나 더 받게.
응.
아무튼 너무너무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두 탕을 뛰러 왔는데요. 또 오늘 의상 이렇게 야 저기 용덕이 옷 갈아입고 있는 용덕이. <laughs> 오늘 디렉을 봐주신 누구세요, 그럼?
디렉 아니고요.
<laughs> 죄송한데 누구?
전 그냥 김현규입니다.
아, 현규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여기 서울 삼성역에 있는 컨티넨탈의 행사에 와가지고 이제 무대 준비를 하고 있고요.
<laughs> 네. 네. 우와. 우와, 네.
가서 열심히 저희 본분을 잊지 않고 댄서로서 무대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우와, 와. 우와, 본분? 네. 우와. 우와, 화이팅! 근데 여기서 우리 지금 한 명 없는 것 같은데.
근데 뭐 하나가 또 지각을 했어요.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모하나 씨.
네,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지각 하나. 또 지각
<laughs>
뭐 하나, 또 하나.
하나. 그래서 또 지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제 심기가 좀 불편하고요.
또 지각 하나. 네. 심기가 언짢아 보이시긴 해요. 네, 노여움을 좀 푸시고요.
네, 릴렉스 할게요.
네, 저희 잘해봐요. 네. 자나깨나 연습. 네? <laughs> 네?
와.
Hey, hey. 야, 우리 잘 봤다. Hey, 코요태 같아. Hey, 네가 신지해.
코요태요?
네가 신지 언니.
제가 신지예요?
내가 키 크니까 내가 백 갈게. 이렇게 오늘의 행사는 끝이 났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언제 나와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거요? 한 2달 뒤요? <laughs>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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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나씨.
네, Hi.
Hi. Thank you. 여러분, 우리 또 언제 봐요?
우리 잠시 후에 고깃집에서 볼 거고요.
네? <laughs> 공연이 끝나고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이제 먹는 것처럼 연기를 하는데 사실 지금 두 판째고요. 우리 너무 고생했거든요. 이 정도는 먹어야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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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laughs>